안녕하세요. 강릉뉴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넷째 주 주간 여론지형 전국 지표조사 엔비에스와 한국갤럽 데일리 오피니언 결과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핵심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재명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육십 퍼센트 안팎의 고공행진을 하고, 둘째, 더불어민주당 사십 퍼센트대, 국민의힘 이십 퍼센트대 초반이라는 정당 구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무당층과 태도 유보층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NBS 십일월 사 주 조사에서 이재명 대통령 국정수행평가는 긍정 오십팔 퍼센트, 부정 삼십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주 전 조사에서 긍정 육십일 퍼센트, 부정 이십구 퍼센트였던 것과 비교하면 긍정은 삼 퍼센트포인트 내려가고 부정은 삼 퍼센트포인트 올라간 수치입니다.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삼십구 퍼센트, 국민의힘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조국혁신당 삼 퍼센트, 개혁신당과 진보당이 각각 이 퍼센트를 기록했고 지지정당이 없거나 모르겠다는 태도 유보층은 삼십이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이 주 전 민주당 사십이 퍼센트, 국민의힘 이십일 퍼센트, 태도 유보층 이십칠 퍼센트와 비교하면 민주당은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고 국민의힘은 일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태도 유보층은 오 퍼센트포인트 늘어나면서 정당은 잠시 지켜보겠다는 유권자의 신호가 읽힙니다. 이번에는 한국갤럽 십일월 사 주 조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국정수행평가는 긍정 육십 퍼센트, 부정 삼십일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직전 십일월 삼 주 조사와 비교하면 긍정은 그대로 부정만 일 퍼센트포인트 오른 수준입니다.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 사십이 퍼센트, 국민의힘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조국혁신당과 개혁신당은 각각 삼 퍼센트, 진보당은 일 퍼센트를 기록했고 무당층은 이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직전 조사에서 민주당은 사십삼 퍼센트, 국민의힘은 이십사 퍼센트였기 때문에 민주당이 일 퍼센트포인트 조정된 것을 제외하면 민주 사십 퍼센트대 초반, 국힘 이십 퍼센트대 중반 구도가 그대로 유지된 셈입니다. 두 조사를 함께 놓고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이재명 대통령 국정 지지도 육십 퍼센트 안팎의 안정세입니다. 엔비에스에서는 육십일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로 소폭 조정됐지만 여전히 긍부정 격차가 이십육 퍼센트포인트나 벌어져 있습니다. 갤럽 조사에서는 이 주 연속 육십 퍼센트를 유지하면서 부정평가보다 약 두 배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정당 지지도에서도 공통점이 뚜렷합니다. 두 조사 모두 더불어민주당이 사십 퍼센트 선 안팎, 국민의힘은 이십 퍼센트대 초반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민주당 우위, 국민의힘 정체라는 한 줄 요약이 가능합니다. 다만 엔비에스에서 태도 유보층이 삼십이 퍼센트까지 늘어난 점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정 운영에 대해서는 긍정평가가 높지만 정당 선택에서는 아직 결정을 미루는 유권자가 다시 늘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정치적 시사점은 분명합니다. 여권, 특히 민주당 입장에서는 국정 지지도는 높지만 정당 지지도는 조정 중이라는 경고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외교통상 성과를 생활민생 정책과 연결해 정당 차원의 신뢰를 얼마나 더 넓힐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반대로 국민의힘은 이십 퍼센트대 초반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구조적 한계 앞에 서 있습니다. 지도부 리더십, 특검사법 이슈 대응, 경제생활 대안 제시에서 새로운 메시지가 나오지 않는다면 여론 지형을 바꾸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오늘 강릉뉴스가 준비한 주간 여론 분석, 엔비에스와 한국갤럽이 동시에 보여준 이재명 정부와 여야 정당의 현재 위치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국정 지지도 육십 퍼센트대, 민주당 사십 퍼센트대, 국민의힘 이십 퍼센트대라는 숫자가 연말까지 이어질지 아니면 특검과 민생 현안에 따라 다시 크게 출렁일지 다음 조사에서 다시 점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릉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